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박서진은 손가락 부상으로 인해 평소와 같은 활발한 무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번 미스터로또 오십사 회에서는 박서진이 손가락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된 후의 무대를 예고하고 있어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장구 연주와 트로트 가창력으로 사랑받는 가수입니다. 그러나 지난주 춤바람 특집에서는 손가락 부상으로 인해 장구를 칠 수 없었고 춤 또한 제한적으로 추어야 했습니다. 특히 우연히 인디언 인형처럼을 부를 때 뒤에서 춤추는 그의 모습은 잠깐이었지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손가락 기부스를 한 채 발재간 춤을 선보였지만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완전한 퍼포먼스를 기대했던 만큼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이번 오십사 회 특집은 이불 밖은 위험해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완전히 회복된 손가락으로 박서진이 선보일 무대는 팬들에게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부상 회복 후 첫 무대인 만큼 박서진은 그동안 보여주지 못한 춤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의 손가락 부상은 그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이를 극복하고 무대에 복귀한 것은 그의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팬들에게는 그의 건강 회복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이는 박서진이 앞으로 더 많은 무대를 소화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부상 전에도 뛰어난 퍼포머였던 박서진은 이번 무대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춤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것입니다. 특히 디스코 트롯 대박 디스코와 같은 곡에서 그의 춤을 기대하는 팬들의 바람을 충족시켜줄 것입니다. 또한 그의 춤은 무대의 역동성을 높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노래뿐만 아니라 춤, 장구 연주 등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멀티 엔터테이너입니다. 부상에서 회복된 그는 무대의 완성도를 극대화할 것이며 이는 시청자들에게 더욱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복귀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팬들과의 교감과 소통의 장이 될 것입니다. 부상은 박서진에게 큰 도전이었지만 이를 극복한 경험은 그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번 무대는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의미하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더 큰 성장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는 부상을 통해 더욱 단단해진 마음가짐과 새로운 열정을 갖고 무대에 오를 것입니다. 미스터로또 오십사 회 특집에서 박서진의 무대 복귀는 팬들에게 큰 감동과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손가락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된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그의 강인한 정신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을 향한 깊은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의 춤과 퍼포먼스를 마음껏 발휘하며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이는 박서진의 새로운 도전과 성장의 발판이 될 것이며 앞으로 그의 무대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는 미스터로또 오십사 회에서 그가 어떤 놀라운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됩니다. 또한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십오 분에 방영되는 살림남 본방사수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